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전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제가 밴드를 여러 가지 구매해서 실험해본 결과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라밴드 거가 제일 좋습니다. 그럼 빠바이! 그래도 원리를 궁금해하는 피돌피순 우등생들을 위해 자세한 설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근육은 팔뼈가 어깨뼈에서 제 위치에서 잘 돌아가도록 잘 잡아주면서 움직이는 근육입니다. 즉, 이 근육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면 팔뼈가 와장창창 이리저리 빠져나가면서 충돌을 일으키며 움직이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한 아주 중요한 조건 중 하나가 약한 강도에서 많이 해야 한다는 건데, 만약에 강하게 회전을 하게 되면 회전근개 근육 대신 이런 크고 강한 근육들이 팔뼈를 회전을 하게 됩니다. 강한 근육들의 회전은 와장창창 팔뼈가 이리저리 빠져나가면서 회전을 만들려고 합니다. 따라서 회전근개 운동을 할 때 무조건 제일 약한 밴드로 회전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게 제일 약하고 적당한 강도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는 밴드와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온 여러 밴드들을 보인 대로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결과는 1위 세라밴드, 2위 제로밴드 티파니 블루, 3위 모아클래스 밴드 살색. 대부분의 밴드는 약간만 늘어나도 강도가 너무 강해서 어깨 환자분들이 회전근개 강화 운동하기에 적합하지 않은데, 세라밴드는 진짜 부드럽고 약하면서도 길이가 늘어나도 강도가 너무 강해지지 않는 최고의 밴드입니다. 진짜 느낌이 얼마나 좋냐면, 난 솔직히 이걸로 만든 팬티가 있으면 당장 입을 거야. 사실 이거 지금 영상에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지금 거의 3, 4m 정도 제가 당기고 있는 거예요. 다른 밴드로 3, 4m 절대 이렇게 못 당깁니다. 사실 이렇게 약한 강도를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려면 이런 풀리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집에다 이걸 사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팔아버리고 현재는 회원님들께 이 세라밴드로 회전근개 강화 운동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피카토 전문가 교육 과정에서도 이 밴드로 알려드리고 있다고요. 제로밴드는 강도가 살짝 더 세긴 한데 이 밴드 잡는 손 그립감과 내구도가 엄청 좋아요. 보통 내구도가 좋으면 강도도 엄청 강한데 이 내구도에 비해서 굉장히 강도가 적당하달까? 저희 센터에서 3년 넘는 세월간 수많은 회원님들이 사용을 해왔는데도 탄성력을 그대로 유지한 밴드입니다. 저는 그동안 회전근개, 삼두근 강화 및 어깨 리듬 운동을 할 때 이 제로밴드 티파니 블루를 사용해왔지만 회전근개를 강화시키기에는 좀 세다는 느낌이 있어서 찾아보다가 결국 세라밴드로 바꾸게 됐습니다. 하지만 3두나 어깨 리듬 운동에는 적당한 강도라고 느껴져서 저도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밴드이기 때문에 참고 바랍니다. 모아 클래스 밴드는 제로밴드보다 더 부드러워서 회전근개 근육 강화시키기에는 상당히 좋은데 이 좀 내구도가 좀 아쉽다랄까? 똑같이 한 공간에 밴드를 짱 박아놨었는데 이 모아 밴드만 좀 달라붙고 좀 쭈글쭈글해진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뭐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별 문제가 없다. 그리고 밴드별로 각각 그립의 장단점 같은 게 있는데, 세라밴드는 너무 얇아서 뭔가 움켜잡는다는 느낌이 좀 모자라고, 제로밴드는 가죽을 움켜잡은 것처럼 좋은 그립감인데 모아 밴드는 뭔가 개구리 혓바닥을 잡는 듯한 촉촉한 느낌이에요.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이 두 밴드들의 가운데급이라 혹시 이런 혓바닥 같은 찹찹거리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아클래스 밴드 사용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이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고요. 웬만하면 어깨 환자분들은 세라밴드 노란색 사용하는 것을 강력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아, 회전근개 운동하는 방법도 알려달라고요? 싫어. 바이바이.